자, 보세요. 그때는 토트넘이 여기 있었고 맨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케인이 맨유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예.
이 대단한 케인이 어떻게 맨유로 가게 됐는지, 일단 케인이 어떤 선수죠?
일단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주장입니다. 물론 우리 팀에서는 아니지만 이제 막 전성기인 나이고 사십오 경기를 나왔는데 국대를 서른두 골 십일 어시를 했습니다. 거의 한 경기 네, 일 포 수준이죠.
일포네요.
그리고 약간 잉글랜드 그 사람들이 항상 원하던 게 있었어요. 우리는 월클 미드필더도 있고 월클 수비수도 있는데 월클 공격수만 없었어.
아,
근데 한 사 년 전에 나타난 이 월클 공격수.
케인.
네. 그리고 잉글랜드 내 팬이 어디가 제일 많죠?
맨유.
맨유가 제일 많죠.
어.
아스날. <laughs> 어?
<laughs>
자기네 팀 아닌가 약간 그런 것 같은데? 맨유로 그래서 이적하는데 사람들이 좀 관심이 많이 있고 케인의 몸값을 감당할 수 있는 이피엘 내에서의 팀이 제가 볼 때 맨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링크가 좀 진하게 나고 있지 않나.
맨유가 진짜 케인까지 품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근데 맨유 말고도 여러 이적설이 있긴 하죠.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약간 팀이 개판이니까 약간 제 살길 찾아가는
토트넘이 무관이 확정적이고 지금 성적이 엄청 꼬꾸라지가 있죠.
확정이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지난 여름보다 기사가 훨씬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케인을 약간 꼬시는 느낌의 기사들이, 네가 토트넘에 있기엔 아깝지 않냐?
음,
어, 약간 그런 느낌의 기사들이 많아요.
어, 네가 이제 이 나이에
일 년 만에 토트넘이.
챔스 준우승을 했었는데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만 해도 와, 대박이네요.
<laughs> 어.
약간 꼬시는 느낌의 기사들이 많은데 삼월 사일 날 거의 첫 번째 기사가 났어요.
네.
골닷컴에 케, 해리 케인이 맨유로 이적 고려하고 있다. 삼월 십삼일 날 유벤투스랑 레알 마드리드가 노리고 있다. 삼월 십칠일 날 토트넘 관계자가 한술 더 떠요. 케인은 하-, 저물 맨시티보다 떠오를 맨유를 원하고 있다.
벌써 그 일 년 만에 맨시티는
어.
벌써 맨시티가 저문다?
저물고 맨유는 떠오른다.
맨유 떠오르고 있다.
아니, 맨유가 떠오르는 거 맞는데 맨시티가 벌써 저물었어?
저 이천이십 년은 참 격변해네요.
<laughs>
<laughs> 똑같은 날인데 이날 기사가 좀 많이 났는데 유벤투스와 레알 마드리드가 케인을 두고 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유벤투스는 디발라를 주고
아,
네.
케인을 데려오고 있다.
아니 근데 수지가 안 맞지. 수지 타산이 안 맞지.
그래.
유벤투스가 돈이 레알만큼 많지 않으니까
그렇죠. 예.
아,
디발라 주면서 좀 깎으려고 하는 거였지.
아, 깎으려고? 트레이드는 아니지?
그치? 아니
음,
예.
트레이드지. 트레이드지.
돈 안 주고?
트레이드 플러스 돈.
아, 돈은 주겠지.
아, 돈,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돈 얹어야지.
어, 선수 플러스 돈.
돈 어디서, 씨, 뭐 어디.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아스에서 케인이 떠나고 싶다. 정리를 하면 맨유, 레알, 맨시티, 유벤투스예요. 맨유는 케인을 확실히 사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일 많은 것
그치.
근데 공격수가 약간 급하긴 해.
같아요.
어, 지금 약간 공격수만 오면 약간 활용 정점이야.
어. 활용 점점이지.
음,
어.
맨유는 근데 일 순위 타겟이 있잖아요. 지금 제이든 산초.
음, 산초.
산초. 음.
뭐 산초의 영입 여부에 따라서 좀 되지
달라질 수 있지
아,
않을까.
않을까? 어.
어.
아무래도 산초가 더 비싸니까.
산초도
네.
알지.
비싸요?
케인이 더 비싸지.
케인 더 비싸지. 케인 거의 이천억 부를 것 같은데?
케인이 더 비싸지. 맨유는 천삼백삼십억 정도.
아, 너무 싸다.
<laughs> 어, 그치.
포그바급이네요?
아니, 맥과이어랑
아, 말도 안 돼.
지르려고 하는 거지.
별로 차이 안 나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laughs>
어.
장난하나.
근데 이게, 아, 이게 베일이 갈 때 이 정도였나? 레알 갈 때?
옛날에?
어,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였나?
옛날에? 어.
아무튼 천사백삼십 예상 중인데 토트넘 쪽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이천삼백억, 레비 있는
음,
이, 이게 맞다.
이천삼백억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정도는 줘야죠.
이게 맞다.
어, 내가 봤을 때.
제가 봐도 이천억은 되지 않을까?
천억이야.
그러니까 이천만 파운드?
그리고 영국이잖아.
어, 그래.
아, 그렇지.
이
영국
영국인이,
상관없어.
땅이잖아.
영국인이지.
어.
아, 근데 저는 약간 이번 맨유 이적설이 나면서 어떤 느낌이 났냐면 옛날에 반페르시가 맨유 갈 때 느낌?
아, 아스날 포기하고.
팀을 완성시키는 느낌?
아,
참참못 아스날을 떠난 반페르시?
어, 비슷한데?
<laughs> 어, 약간.
좀 떠나고 싶다고 간, 간 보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무관인 것도 똑같지?
아, 아, 나이도 비슷한데요.
팀이 개판이었던 것도 똑같지? 그리고 최전성기인 나이도, 나이도 비슷해 심지어. 그래서 약간 팀을 완성시키러 간다?
아,
아,
네.
맞아. 근데 맨유는 벌써 막 그 케인이 왔을 때 포메이션 짜고 있던데요.
작년만 해도 좀 케인이 맨유 간다 했을 때는 약간 말도 안 된다 했는데 지금 약간 좀 오히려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 안 갈 가능성보다.
네. 그 아까 레알도 말씀하셨는데 레알은 사실 케인보다 더 관심 있는 게 뭐 포그바나 아니, 음바페 이쪽에 더
음바페.
음바페.
관심이 많습니다.
맞아.
그쵸.
그래서 그리고 또 케인이 약간 잉글랜드인이다 보니까 이피엘 외로 딴 팀을 간다는 건 좀 어려워.
맞아. 그것도
아,
네.
본인이 또 그걸 선호하진 않는다 했어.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피엘 내에서 케인의 몸값을 지불할 수 있는 팀, 유일한 팀, 맨유, 맨유 or 맨시티.
맨유 or 맨시티인데.
시티는 지금 약간 챔스도 갈랑말랑하고 좀 애매하긴 하죠.
네.
그죠.
약간 내부 단속을 하는 시기이죠.
어, 맞아요. 잘 그 돈에 좀 내부 재계약을 좀 할 것 같아요.
네, 시티는. 네.
아, 지금 썰은 대부분 간다고 하는데 토트넘 팬 입장에서 실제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네티즌이 남긴 댓글을 봤어요.
백, 음, 음,
근데 이걸 보고 좀 약간 설득이 되더라고요. 어떤 기사였냐면 해리 케인 토트넘 떠나는 것을 고려 중이다. 댓글에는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토티가 로마에 헌신을 했잖아요. 지금 어떤 취급을 받고 있냐. 사실 그 시절에 토티는 지단과 동급이었는데 결국 남는 건 트로피뿐이다. 동급이었던 지단은 뭐 챔스도 우승하고 월드컵도 우승하고 뭐 엄청 많, 많죠. 지금 약간 케인도 그런 상황이 아니냐. 네가 토트넘에 헌신해봤자 커리어적으로 남는 게 없다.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트로피뿐이다.
음.
이걸 보고 약간 어? 야 이거는 약간 최전성기인 케인이 정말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네, 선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선수 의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저는 근데 못 갈 것 같아요. 사실 이적료의 갭도 너무 크고, 그리고 토트넘은 랩이잖아요.
맞습니다.
아, 쉽게 팔질 않겠죠.
쉽게 팔진 않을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토트넘에서 케인까지 나가면 토트넘 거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걸림돌이 케인이 토트넘과 장기 계약을 했습니다.
최근에.
육 년 계약했어요. 십팔 년에.
육 년 계약을 했습니다. 십팔 년에.
왜 그랬대?
<laughs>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
케인은?
가능성이 있던 토트넘이었지.
자, 보세요. 그때는 토트넘이 여기 있었고 맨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제가 봤을 때 갈 것 같아요. 지금 내가 했을 때 레비는 손절을 잘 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어, 맞아요.
레비 머리에는 내가 지금 케인 가져 있어봤자 이걸로 뭔가 떡상할 기미가 안 보여. 그래서 내 생각엔 베일 때처럼 차라리 케인을 팔고 그 돈으로 리빌딩을 더 많이 사서 차라리 좀 개편하겠다라는 생각이 가, 있을 것 같아요.
리빌딩.
제가 봤을 땐.
베일 시즌 투?
어, 베일 시즌 투가 지금 올 때가 됐다.
<laughs>
무리뉴는 희생양이다. 모든 책임 무리뉴가 떠안고 경질되고 재편된다. 내 생각엔.
와, 베일 시즌 투 상상도 하기 싫은데?
어, 베일 시즌 투 한번 올 거예요. 물갈이 하는 시점이 바로 이때다.
베일 팔고 그때 누구 왔는지 알아요? 여러분 팔라시오스 아십니까? <laughs> 그런, 그런 친구들이 왔었어요.
아니 그때 근데 왔던 애들은 다 좋았던 애들이요. 토트넘 올 때는 평가는.
아니, 올 땐 좋았죠. 뭐 샤들리도 왔었고 그랬었나?
샤들리고 라멜라도 그때 왔을 때 거의 세리에 일 티어 유망주인데 어떻게 걔가 왔냐 막 그랬을 정도였는데.
그러니까 재료 비뉴 꿀라고.
그러네.
거의 보아스가 신급, 신급으로 추앙받고
근데 그 보아스가 케인을 어떻게 쓰려고 했는지 알아요? 중앙 미드필더로 쓰려고 했습니다.
좀 무리뉴도 거의 그렇게 쓰지 않나요?
윙백인데.
케인 나가면 토트넘은 괜찮을까요?
존망이죠, 사실. 완전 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토트넘 팀에서 공격 옵션을 담당하는 선수가 세 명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에릭센이 빠진 나머지 삼 인방이죠.
그니까.
그러니까 각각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손흥민은 역습, 뭐 알리는 공미에서의 그 뭐 볼 운반이라든지 자기 개인기라든지 그런 게 있고, 케인은 중거리 슛, 킥력, 킥력이 되게 좋죠.
역할. 그치.
그리고 포스트 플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케인이 약간 내려와서 공을 받는 것을 선호하는데 패싱도 돼요. 헤딩도 잘하고. 주목할 만한 점이 그 공격수 듀오들 있잖아요. 역, 역대 이피엘 듀오 중에서 그러니까 가장 골 생산량이 높은 듀오가 케인 손흥민이다. 그 뜻은 케인이 자기의 욕심뿐만 아니라 이타적으로 골을 생산해낼 수 있는 선수다. 근데 이 선수가 나간다? 그러면 손흥민도 득점 뭐 절반 줄어드는 거야 막.
그러면 손흥민도 나간다.
레알 간다?
알리도 나간다.
<laughs> 알리도 나간다. 엠케이 돈스 간다?
다, 그렇게 다 나가도 토트넘 팬 하실 건가요?
저요? 여러분들이 오 년 뒤에도 구독을 하고 계시다면 <laughs> 제가 이 유니폼이 토트넘 유니폼인지 아닌지는 뭐 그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물도 순환해야 되잖아요. 이제 토트넘이 한번 내려갈 때 됐고 맨유가 다시 올라올 때 됐어요.
네.
사이클이
어, 사이클 왔고 이제 이피엘의 번영을 위해서 맨유가 다시 좀 떡상을 할 시점이 오지 않았나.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도 이 맨유가 잘 나갈 때 이피엘도 잘 나갔어.
이피엘, 어, 같이 잘 나왔어요. 어.
이건 맞습니다. 이건 true야. 어.
케인이 오는 맨유가 개인적으로 기대가 돼요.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하기도 해요.
네.
어, 마지막 퍼즐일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 퍼즐.
반, 반페르시도 그랬었나요?
그래서 우승했잖아.
그치. 우승했지. 두 번 했나?
그만하시죠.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케인이 갈지 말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딩숭생숭한데 딩숭생숭한 이 시점에서 뒤숭숭, 뒤숭숭 플러스 싱숭생숭
<laughs> 뒤숭숭한 거죠? 싱숭생숭?
어,
오케이. 어.
신조어예요.
최악이네. 최악이네.
신조어, 어, 신조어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신조어. 요즘 신조어가 유행이잖아요.
네.
젊은 친구들. 딩숭생숭한데 이때 케인이 한번 이슈를 만들어줬으면 행-, 좋겠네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 맨유 팬들은 과연 케인이 오면 어떻게 될지, 토트넘 팬들도 케인이 나가면 어떻게 될지 한번 댓글로 예상해 보시고 포메이션도 한번 짜주시고 올려주시고 공유하시면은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콘텐츠 여기까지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케인, 맨유 가라! 안녕!
<laughs> 안 돼! 안 돼!